오늘 저희가 할 운동은 주로 plyometrics로 운동을 좀 할 건데, 여러분들의 스킬 향상을 위해서 퍼포먼스를 좀 잡아줄 수 있는 다섯 가지 기본적인 루틴들인데요. 이 처음에는 저희가 발이랑 발목 위주로 먼저 운동을 할 거고, 그 다음에 발에서 올라와가지고 힙 쪽을 어, 운동을 해주는 plyometrics 좀 들어갈 거고, 그 다음에 frontal plane으로 이제 옆으로 런지하는 거, 어, side shuffle 같은 동작도 좀 할 거고요. 그 다음에는 이제 multi-directional lunge, lunge도 이제 우리가 흔히 아는 앞, 뒤가 아니라 이제는 옆에, 그리고 frontal plane의 대각선으로도 해줄 거고, 그 다음에는 core stabilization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복부를 안정화시켜서 뭐 걷는 거, 이 farmer's carry 같은 한쪽의 무게를 많이 들고 코어를 잡아서 걷는 거, 걷는 운동들을 좀 하려고 합니다. 선수들이 필드에 나가서 어, 방향전환 바꿀 때 이제 발부터 힙, 그리고 저희가 정지해서 상체가 틀리지 않고 어, 바로 방향전환을 할 수 있게 연계를 지어봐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